감독님, 오늘 경기 총평부터 부탁드립니다.
어, 오늘 뭐 원태인 선수가 예, 하여튼 완벽하게 가까운 또 투구를 해서 예, 오늘 포스트 시즌에 하여튼 원태인 선수가 뭐 우리 팀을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. 하여튼 뭐 칠 이닝까지 뭐 어, 끝내지 않았지만 하여튼 투구수도 어, 백 개 넘게 어, 진짜 혼신을 힘을 다해서 우리 팀을 원태인 선수가 살린 것 같습니다.
육 회 끝났을 때 구십구를 던져서 칠 회 추가 등판하는 거를 감독님도 좀 고민하셨을 것 같았는데 어떠셨는지.
예, 우선 원태인 선수한테 몸 상태가 어떤지 좀 확인을 했고, 예, 원태인 선수가 또 몸 상태도 괜찮다고 하고, 그래서 본인이 또 올라가서 칠 회까지 막아보겠다 그렇게 또 해가지고 어, 하여튼 원태인 선수한테 어, 팀을 위해서 희생하는 모습 보고 예, 감독으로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
반대로 타선에선 리드오프 작전이 좀 제대로 들어맞은 것 같아요. 어떻게 보셨나요?
어, 오늘 뭐 김지찬 선수가 좋은 활약해줬고 그동안에 또 김서현 선수가 조금 타격이 올라오지 않아서 좀 걱정이 많았는데 오늘 좀 뭐 빗맞았지만 하여튼 결승타 올리면서 어, 또 안타를 또 그 다음 타석도 이어가서 어, 김서현 선수, 뭐 구자욱 선수까지 살아난다면 우리가 또 앞으로의 삼성 라이온즈에 다운 그런 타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 차전까지 조금 걱정하셨던 구자욱 선수가 열일곱, 십칠 구 승부도 하고 어찌됐건 안타를 쳤어요. 좀 어떻게 보셨나요?
어, 우리 중심 타자가 이제 하여튼 좀 어, 타격이 좀 올라오는 추세라서 어, 뭐 김서현 선수나 구자욱 선수 중심 타선에서 어, 잘 살아나간다면 우리 또 중심 타자 파워가 있기 때문에 어, 앞으로의 시리즈에 좀 어, 좋은 긍정적인 오늘 게임이 됐던 것 같아요.
내일 선발 투수와 경기 운영 계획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내일 우리 선발 투수는 후라도 선수고요. 하여튼 그동안에 후라도 선수가 조금 어, 포스트 시즌 들어와서 좀 부침이 있는데 예, 내일 어, 좋은 활약으로 이번 시리즈 마감했으면 좋겠습니다.